안녕하십니까. 이십이 대 어, 국회의원 초선입니다. 원내 대변인이기도 합니다. 지금 우리 모두 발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십이월 삼일 계엄의 그 엄혹한 내란 상황을 십이월 십사일 많은 시민들의 염원으로 여야가 이백 석을 넘겨서 이백네 명의 뜻으로 탄핵안을 가결했습니다. 야당 뜻으로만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. 여야가 윤석열의 불법 계엄과 반헌법적인 내란 사태에 대해서 탄핵을 의결했습니다. 수많은 국민이 함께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헌법재판소는 도대체 무엇을 좌고우면하고 있는 겁니까? 반헌법적인 국회 유린 사태, 선관위 유린 사태를 전 국민이 목격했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국회가 어떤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? 의장님께 간곡한 요청을 드립니다. 본회의가 다음 주 내내 열려야 합니다. 우리가 십이월 삼일 불법 계엄, 반헌법적인 내란 사태를 극복할 수 있었던 국회의 원동력이 어디서 나왔습니까? 의원들이 내내 이곳에서 대기했고 내내 본회의를 열었습니다. 매주 본회의가 열렸습니다. 지금 다시 비상사태입니다. 저희 초선 의원들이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. 국무총리 당연히 마흔 명 임명해야 합니다. 재판관. 헌법재판소도 재활의를 해야 합니다. 하지만 저희 초선 의원들 일하고 싶습니다. 본회의 열어주시길 국회의장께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.